우리 함께 경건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말씀은 고린도후서 오 장 일 절로 십 절까지 있는 말씀입니다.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우리 인간의 몸은, 우리의 삶은 이 땅에서 마치 장막이라고 합니다. 무너지는 집이라고 합니다. 그런데 반면 우리에게는 또 하나님 안에서 영원한 집이 있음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. 그 영원한 집을 사모하면서 사는 방법을 칠 절에서 가르쳐주고 있습니다. 그것은 바로 믿음으로 행하고 보이는 것으로 행하지 말라고 그렇게 경고를 합니다. 그러면 어떻게 사는 것이 우리가 눈에 보이는 것대로 살지 않고 믿음으로 살 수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? 그것은 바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 무엇인가를 그렇게 우리가 생각하면서 사는 것입니다. 우리가 어떤 일을 행할 때, 우리가 뭐 어떤 결정을 내리고 무엇을 선택해야 할 때 과연 이것이 주님을 기쁘게 하는 것인가, 그것을 우리는 먼저 생각해야 합니다. 그때 우리는 진정 믿음으로 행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 십 절에 있는 말씀을 보면은 모든 인간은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서게 돼 있다고 합니다. 그리고 자기가 선악을 행한 그 일로 심판을 받는다고 합니다. 그러면 과연 우리는 어떻게 해야 그리스도의 심판대를 피할 수가 있겠습니까? 그것은 바로 요한복음 삼 장 십팔 절에 우리에게 다음과 같이 가르쳐주고 있습니다. 그를 믿는 자는 심판을 받지 아니할 것이요, 믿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의 독생자의 이름을 믿지 아니하는 고로 벌써 심판을 받았다고 그렇게 경고하고 있습니다. 우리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독생자의 이름을 믿고 그 믿음으로 주님이 기뻐하시는 일이 무엇인가를 염두에 두고 믿음으로 행한다면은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서지 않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피하게 하십니다. 그러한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